삼백오십구 번 풀었어도 봐봐요. 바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가 복소수예요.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렇게 돼 있대. 그럼 조건이. 그리고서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. 그죠? 그럼 통분해 봐야 되겠죠? 통분해 봐요. 불러요.
에, 알, 알파베타.
바 베타, 그죠? 그럼 바 베타 이쪽에 곱하고 알파 이쪽에 곱할 수 있죠?
네.
그러면 알파 플러스 바 베타 이렇게 써도 되죠?
네.
자리를 바꿔, 바꿔서 써도 상관없잖아요.
네.
이걸 구하라는 거죠. 근데 얘가 이거하고 비교해봐. 여기에다 뭐 붙인 거예요? 바를 붙인 거겠죠, 이렇게.
네.
바를 붙이면 알파 플러스 바 베타가 되는 거죠.
네.
그러면 i의 바라는 건 뭐야? 켤레가 뭐예요?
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 이렇게 된다는 뜻이네요. 그죠?
네.
또 얘는 알파하고 바 베타인데 여기에 뭐 붙인 거예요? 바 붙인 거죠.
마이너스
여기다도 바 붙여야 되는 거죠. 그럼 알파, 바 베타가 되는 거죠. 맞아요, 안 맞아요? 얘는 뭐가 돼요?
마이너스 일.
얘, 얘를 일, 일이라고 쓰면 안 되죠. 일 쓰는 게 되게 많아요. 마이너스 일이죠. 왜? 그냥 허, 이게는 실수니까. 실수에는 켤레도 그냥 그 자체잖아. 그죠?
네.
자, 그럼 분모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. 분자는 뭐예요? 마이너스 i. 정답은 뭐예요?
I.
I. i가 어디 있어요? 음. 애들이 여기 있네. 애들은 가라. <laughs>